아니 이게 뭐야? 외모지상주의 소갈비 레시피 뭐야? 와, 이 뭐야 이것들 다. 만우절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지금 썸네일들이 다 바뀌었네요. 웹툰 썸네일들 장난 아닌데. 광마 <laughs> 천호 뭐야? 드루이드 서울역이니까 카드로. 데드킨 미쳤다. 데드킨. 아, 에프킬라 미쳤네. 참 네이버는 이것저것 정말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 빨래 건조대 뭐야? 이거 공감. 남자든 여자든 집에 빨래 건조대 하나씩 있잖아요. 저는 자전거는 없고 턱걸이 하는 거가 있는데 그게 빨래 건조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니, 금요일만 이렇게 되어 있나? 와, 근데 이렇게 보니까 뭐가 뭔지 사실 잘 모르겠다. 약간 이거는 좀 어찌 보면은 불편할 수도 있긴 하겠다. 근데 되게 색달라서 좋은데? 토요일은 아, 장복남 1일 데이트권 너무 싫다. 초인의 시대. 야, 스포맨 미쳤다. 이거 클릭해보고 싶은 썸네일인데. <laughs> 클릭해보고 싶은 썸네일. 청춘 플러스 먹는 인생. 그치, 인생 먹는 거지. 힙한, 이제 아예 상품화 하시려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힙한 남자 이분은. 진짜 근데 재밌어요, 힙한 남자. 인탄, 최면 강자. 야, 진짜 많이 해놨다. 흑설탕, <laughs> 프리티푸드. 미치겠네. 진짜 각양각색이다. 저월의 나라. 일요일, 아, 싸움 독학. <laughs> 진짜 구독 눌러주고 싶은데. 입학용병. 아, 이거, 그죠. 컵라면과 저거 삼각김밥은 이진이의 트레이드 마크가 되었죠. 소망코인, 수위, 곱게 키웠던 내일. 아, 저 내일이라는 웹툰 되게 재밌게 보고 있어요. 천하제, 이렇게 보니까 너무 색달라서 잘 모르겠어. 장풍전, 학교 장관. 나중에 이런 이벤트를 했었다 이런 거를 기념하기 위해서 좋겠죠. 하지만 글쎄요. 층간소음, 아 미치겠다. 다른 요일도 다 이렇게 했네요. 버스 부족. 네, 이렇게 좀 둘러보면서 아이디어도 좀 얻고. 그리고 나는 뭘 할까? 참교육, 퀘스트 지상주, 윈드브레이크, 시네타, 백수새끼. 아, 라면 새끼. 쇼미더럭시장. 이제 진짜 저쪽으로 나가실 건가 봐. <laughs> 다들 웹툰 하시는 분들은 약간 좀 열려 계신 것 같아. 좀 이렇게 썸네일을 이렇게 막 하고 그러는 것도 사실 열려 있지 않으면 하기 힘든 거니까 다들 좀 열려 있는 마인드, 열린 마인드, 오픈 마인드. 멋지십니다, 다들. 이것도 미물 뭐야? 엔지불가. 다들 그 개성이 잘 살아있는 것 같아. 현우술, 이분들 나중에 차 이런 걸 다 팔려고 그러시나 봐. 이 라인은 다 전지적 도타식 정도 책으로 파실 것 같고, 하산 귀 이것도 옷 파실 것 같고, 요 슬리퍼도 이제 삼선 슬리퍼가 아니라 튜토리얼 탑의 슬리퍼로 파시는 거 아니야? <laughs> 나쁜 사람, 이거는 진짜 나쁜 사람들만 저렇게 약간 저게 트레이드 마크인가? 그러니까 금목걸이 예전에 건달 아저씨들 이렇게 그런 걸 좀 비하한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네요. 폭탄술, 나강님, 고산물사. 위에 사람들은 다 뭔가 팔려고 했다면 이 밑에 사람들은 그냥 그렇네.
왕자님. The Box. 이분들은 이제 진짜 좀 정상적으로 자기 <laughs> 그 그림에 대한 용품을 그린 것 같아요. 정글 주스. <laughs> 멋지다. 멋지네요. 슈이운도제. 시월드 판타지. 야만의 시대. 제가 보는 것들만 이렇게 자꾸 봐도 뭐 이렇게 이렇게 돌았습니다. 네이버 사람들 칭찬하고 멋지십니다. 저는 늘 응원하고요. 제가 쿠키의 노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들 화이팅 하십시오.